형 같이 picture 오케이? Picture. Please. 치즈. 어, 저기 엄청 많네. 저기 다 임팔라예요. 와, 진짜 많아. 하트 얼룩말.
응? 와. 오빠들 여기도 있다. 여기. 왜 앉아있어? 나 몰랐어.
아, 근데 여기 사자 있겠지? 어딘가에? 형 진짜 물소야. 형들 이게 물소야. 아, 형들 이렇게 생겼구나. 물소 형님들이랑 같이. 기사님이 이 스팟을 알고 있는 거. 저 기사님 재량. 저 뭐야? 품바 같은데? 품바. 앙, 앙츄 살라고 지금 다 잡은 거 봐.
아, 아, 나 멀미 나서 그런 거야.
어. 아, 그래? 부탁드리겠습니다. 야? 어? 어, 이거 뭐야?
하이에나다. 저거 평을 올리려.
하이에나. 근데 관심이 없는데? 자, 보세요. 다 보시면은 다 한쪽만 주시하고 있거든. 여기 안에 사자가 있는 거야. 원래 천천히 천천히 이렇게 하는 거예요. 형님 너무 급하시다 지금. 유튜브 보면은 그냥 바로 딱딱 편집돼서 오 발견했습니다 이러면 끝인데. 나왔어 나왔어 나왔어. 기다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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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기다려. 가만있어 가만있어.
찍혔어, 찍혔어, 찍혔어.
오 보이죠? 아, 저 나무 위로 올라가네.
아, 올라왔어?
어, 형님들.
어, 저기 있다, 저기 있다. 나무 위에.
오, 개쩔어.
어, 오빠. 괜찮아.
형들 개쩔어. 개쩔어.
우와.
<laughs> 개쩔어. 개쩐다.
와.
이거 뭐야? 오, 또 올라가, 또 올라가. 잠깐만요. 오씨. 와, 저 불편하게 저렇게 자는 거야? 얼룩말 죽었어요, 형님.
얼룩말 사냥, 사냥해 먹었. 근데 내
내가 봤을 때 제가 이거 먹었는 것 같아.
아까 배불러서 이제 자나 보다.
코끼리! Elephant?
물소가 멋있어.
아, 물소는 생각보다 멋있어. 레전드.
약간 머리 이렇게 프링글스 이렇게.
어. 어, 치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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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치타. 고양이 같은데 약간? 어. 오, 형님들 치타 뒷꽂았어. 지금 지금이야. 찍었어?
아, 대박이다.
지금 일로 오는데? 어, 앉았다. 고양이 같다 진짜. 밥을 주는데 음. 샌드위치랑 막 이런 걸 좀 나눠주는 닭다리. 어? 암사자다. 숲에 둘 다 있어. 우와. 와, 진짜 크네. 미쳤다. 미션 성공. 어려서 갈퀴가 다 안 자랐대. 졸려하고 있어요.
아.
형님들 지금 표범 사자 치타 봤잖아요. 어떤 게 제일 멋있어요? 여기 악어랑 여기는 야생 하마가 또 있다고.
와, 악어다. 겁나 잘 보이는데?
저게 찐 야생 악어다. 잠깐만요. 야, 장난 아닌데? 와, 이게 진짜 자연이다. 와, 하마 팔자가 상팔자요? 궁딩이 가서 그냥 궁뎅짝 팍 그냥. 오, 뭐야, 기린이다. 야, 앙츄야, 기린. 아니, 뒷발로 차면 어떡하려고 여기로. 뒷발 차면 어떡해. 뒤에 있으면 진짜 위험하다 했거든. 엄청 크죠? 이렇게 보니까. 와, 이거 뭐야? 이거 이거 물숲이잖아.
오빠, 우리 좀.
아, 여긴 탄자니아구나.
아, 이렇게.
너 심하렵다. 너 갔다 오고 나도 갈래.
지금 사냥감을 발견한 것 같은데 내가 볼 땐 그게 나갔거든? 그치? <laughs> 이게 존나 웃기잖아. 케냐의 농심 육개장 박스. 이게 너무 웃기지 않아? 이게 뭐야? 비디오가 아니라 사진 한 장 찍. 이거!
<laughs> 하늘 장난 아니야.
그치?
어.